두 번째로 성인 공경과 시성 시복. 신약성서는 모든 그리스도교 신자에 대한 명칭으로 성도 또는 성스러운 사람들이라는 말이 쓰여지고 있지만 성인이라는 칭호는 초기 교회에서부터 성덕이 뛰어난 분들에게만 쓰였습니다. 먼저 성인 공경. 성인들에 대한 공경은 전승을 통하여 이어온 교회 영성의 한 요소이며 가톨릭 신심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개신교는 성인 공경이 없죠. 교회는 트렌트 공의회에서 성인 공경에 관하여 종교개혁자들에게 설명하는 동시에 가톨릭 신자들에게 그 남용이나 지나침이 없도록 당부하였습니다. 그 당시에 종교개혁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성인 공경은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데 방해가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의 중재성을 흐리게 한다. 그러면서 성인 공경을 반대했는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 가는데 도움이 된다고 교회는 가르칩니다. 공의회는 성인의 전구가 하느님과 인간 사이에 한 분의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예를 해치는 것이라는 종교개혁자들의 주장을 배격하고 우리의 주님 홀로 우리의 구원자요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 성인들을 불러 도움을 구하는 것은 마땅하고 유익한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혼자 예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성인들과 함께 기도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구약성서에는 성인 공경에 관한 명백한 말씀은 없지만 대사제, 천사들, 과거의 위대한 인물들의 중개자 기능이 나타납니다. 마카베오 하권에 보면 세상을 떠난 대사제 오니아스와 예언자 예레미야가 백성을 위해 기도하고 돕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신약성서에서 이 중개자의 기능은 그리스도에게 집중됩니다. 그러나 성모님의 개입으로 예수님께서 첫 기적을 행하심으로 성모님께서 우리와 예수님 사이에 중개자가 되심을 알려줍니다. 또한 성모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함께 기도하여 오순절 성령 강림의 은총이 내리고 교회가 감옥에 갇힌 베드로 사도를 위하여 기도함으로써 베드로가 천사의 도움으로 감옥에서 풀려난 것은 사도들과 신자들에게도 중개자의 역할이 있음을 알려줍니다. 사도들과 순교자들을 개인별로 기억하며 존경하고 전구를 청한 사례는 2세기 중엽, 그러니까 한 150년경이죠. 성 폴리카르포의 순교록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주 초기 때부터 성인 공경이 있었음을 알려줍니다. 제2차 니체아 공의회는 하느님에 대한 존경을 흠숭지례라고 하고 성인들에 대한 존경을 공경지례라 하여 양자를 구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을 공경하는 것은 흠숭이고, 흠숭이라는 것은 모든 것 위에 최고로 공경하는 게 흠숭이에요. 그리고 성인들을 공경하는 것은 공경지례, 베네라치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하나 좀 더 추가를 한다면 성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상경지례 그랬어요. 공경 중에서 제일 높은 공경, 상경지례 이렇게 했습니다. 교회가 성인들을 인정함은 곧 교회 자체를 인정하는 것이며 지상에서 이룩한 하느님의 은총의 승리를 찬양하는 셈입니다. 제2차 바티칸 공의회에 의하면 성인 공경은 절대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 안에서 하느님 아버지께 바쳐지는 흠숭을 약화시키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더욱 완전케 합니다. 진정한 성인 공경은 우리의 행동적 사랑의 깊이에 있으며 이런 사랑으로 우리는 우리 자신과 교회의 선익을 위하여 성인들의 생활에서 모범을 찾고 통공에서 일치를 찾으며 전구에서 도움을 찾습니다. 이렇게 교회 헌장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성이라는 게 뭐냐? 시성이란 로마 가톨릭 교회 교황이 이미 시복된 복자를 성인의 명단에 올리고 전 세계 교회로 하여금 그를 공경할 수 있도록 하는 선언을 말합니다. 교회 역사 초기에 신자들의 공경을 받았던 인물은 주로 순교자들로서 이들은 자신의 고통과 죽음을 통해 영생을 얻고 그리스도와 완전히 결합되었으며 그리스도와 지상의 교회를 중개한다고 생각했습니다. 313년 종교 자유칙령으로 박해가 종결되면서 신자들의 이러한 신앙은 신앙의 증거자, 교리의 탁월한 수호자, 사도적 열성과 자선 및 복음 정신이 뛰어난 자, 참회와 엄격성으로 신자로서 모범적 삶을 영위한 자 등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순교가 없어졌기 때문에 순교하지 않은 분들 가운데 이제 성인들이 생기게 된 거죠. 6세기에서 10세기에는 성인으로 숭배되는 사람이 크게 늘어나자 처음에는 지방 주교가, 다시 말하면 그 주교가, 후에는 교황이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이를 인가하는 관습이 생겼습니다. 기록에 남아있는 최초로 교황이 인가한 성인은 성 우달리코였으며 차츰 시성에 관한 절차법이 갖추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지방교구의 주교님이 성인이라고 했는데 이제 나중에는 교황님이 성인이라고 선포를 하게 된 거죠. 그레고리오 9세는 1234년에 합법적인 조사 방식을 책정하였으며 식스토 5세는 1588년 역사와 교의상의 발전을 공식화하여 시성을 위한 교황청 업무를 유기적으로 분할하였고 특히 이를 전담할 예부성성을 설립하였습니다. 현재는 시복시성을 하는 시성시복성성에서 시성과 시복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시성은 이미 시복되어진 복자에 한해서 행해집니다. 시복에 이어 그 복자의 전구로 보이는 두 가지 이상의 기적이 보고되면 심사가 재개되고 시복 과정이 시성을 위해 반복됩니다. 시성이 결정되면 성 베드로 대성당에서 엄숙한 시성식이 열리고 교황은 시성 선언을 통해 세계 교회가 그 성인에게 합당한 공적 공경을 바칠 것을 명합니다. 성인은 복자와는 달리 전 세계 교회에 의해 공경되며, 그러니까 복자는 그 지방, 한국의 복자는 한국이라는 지방에서 공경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인은 전 세계적으로 공경되는 겁니다. 그에게 바치는 공적 공경이란 미사경본과 사제의 성무일도에 기도문이 삽입되고 전례력의 축일이 도입되며 성체 행렬에서 그 유해를 공경하는 일 등을 말합니다.
시성은 교황만이 할 수 있는 무류성을 가진 행위입니다. 그래서 교황님만이 지금은 시성을 할 수가 있어요. 한국교회에서는 1984년 5월 6일에 한국천주교 창설 200주년을 맞이하여 사목 방문차 내한한 요한 바오로 2세에 의해 한국 순교복자 103위가 시성되었는데 이 시성 수속에서 기적심사가 면제되었고 아비뇽 교황 시대를 제외하면 역사상 처음으로 로마 교황청 밖에서 시성식이 거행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최초로 로마 교황청 밖에서 시성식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제 그 후에 이제 다른 지역에서도 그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저기 과달루페 거기에서도 이루어지게 되죠. 시복. 로마 가톨릭 교회에서 그 성성이나 성성, 성덕이나 순교로 인해 이름 높은 자에게 복자라는 칭호를 주어 특정 교구, 지역, 국가 혹은 수도단체 내에서 공적인 공격을 바칠 수 있도록 허락하는 교황의 선언을 시복이라고 합니다. 절차는 시성과 거의 동일하나 무류성을 가진 행위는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교황님이 그 시성을 할 때는 무류성이 하는데 시복에서는 무류성은 아닙니다. 오류가 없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 절차는 생전에 탁월한 신앙의 모범을 보였던 고인의 성성에 대한 명성이 높아지면 지역 주교는 시복 준비 조사위원회를 결성하여 교황청의 시복 조사를 건의하기 위한 일반 자료조사 과정을 시작합니다. 고인의 언행, 저서, 기적 사례 등을 면밀히 조사하고 그 결과를 시성, 시복, 성성에 보냅니다. 성성은 보고된 문서를 조사한 후 교황에게 보고하고 교황이 이를 검토하여 시복 조사에 관한 허락을 내리면 본격적인 시복 조사가 시작되는데 이때부터 시복 절차는 지방 주교로부터 교황에게 넘어갑니다.
시복의 최종 결정은 교황이 참석하는 어전회의에서 결정되는데 그 이전에 시복 대상자가 실제로 영웅적인 덕을 갖추거나 순교를 하였는가 여부, 증거가 남아있지 않은 문제들의 근거를 캐는 역사 연구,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문서가 없고 그럴 경우에는 이제 증거를 찾기 위해서 발굴을 한다든지 죽은 사람 발굴한다든지 그런 것이 있죠. 기적 여부와 그 기적이 심사 대상자의 통공에 의한 것인지 여부를 밝히는 기적 심사, 그리고 시복을 위한 모든 과정이 합법적으로 이루어졌는지 여부에 대한 엄밀한 조사와 토의 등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시복과 시성에는 일반적으로 두 가지 이상의 기적이 요구되는데 새로운 법에서는 순교 사실만 확인되면 순교자는 기적 심사가 면제됩니다. 순교한 게 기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적 심사가 순교자들한테는 면제된다. 시복이 될 때 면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124의 시복했죠? 그때도 기적 심사가 면제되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네. 좋은 원고가 안 나오는 건 여러분이 기도를 안 했기 때문일 거라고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할 테니까. 그래서 제가 성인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원고를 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공부를 통해서 저도 성덕으로 조금 더 나아가고, 여러분들도 성덕으로 나아가고, 제 모토가 뭐냐면 대중을 성덕으로. 이게 제 모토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성덕으로 나아갑시다.
그럼 마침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좋으신 하느님, 오늘부터 시작하는 성인신심 교육에 저희 모두를 초대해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저희 모두가 이 교육을 통해 매월 조금씩 조금씩 더욱 성덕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소서. 성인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시고 그 길을 따라가라고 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우리들보다 앞서 간 그들의 길을 잘 따라감으로써 우리들도 그들을 닮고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게 해 주십시오. 성모님, 이 시간 저희 모두를 다시 한번 어머니의 티 없는 성심에 봉헌합니다. 정화되어야 할 것들이 많은 저희들을 받아주시고 어머니의 티 없는 성심으로 저희들을 정화시켜 주시어 성인 성녀들을 닮게 해 주소서. 앞으로의 과정들을 다 어머니의 티 없는 성심에 봉헌하오니 받아주소서. 앞으로의 교육 과정과 여러분 모두를 모든 은총의 중개자이신 성모님께 맡기고 전구청하는 뜻으로 성모송 바치겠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